Hold'em은 세븐 포커랑 다르게 다섯 장의 보드를 모든 플레이어와 동일하게 보고요. 두 장의 카드를 받으시는 거예요. 먼저 두 장의 카드를 받으신 다음에 raise는 두 장의 카드 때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이 flop이라고 해서 세 장을 먼저 깔아드려요. 이 세 장과 두 장의 카드를 보시고 족보를 맞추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raise가 나오고 단 다음에 턴이라고 해서 네 번째 장을 깔아요. 네 번째 장을 깔고 남은 사람들끼리 다시 river 다섯째 번째 장을 깔아가지고 두 장의 족보와 함께 보시는 거예요. 네, 이제 이렇게 되면은 ten top이라고 해서 족보 중에 아무것도 맞지 않았는데 높은 카드로만 승리하는 경우, 쉽게 설명해가지고 두 명이서 게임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고 다시 카드를 드려볼게요.
배팅은요?
네, 베팅을 이제 이제 설명해드리고 연습으로 저랑 있다고 생각하시고, 네, 저도 칩을, 기본 칩은 이만 칩을 드리는데 이만 칩을 가지고 시작을 해볼게요. 카드를 보시고 raise 하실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Check raise,
Raise.
Raise. 원하시는 만큼 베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블라인드 big blind부터 이만. 그러면 저는 이만밖에 없으니까 올인을 해야겠죠. 올인. 콜이시면 카드를 오픈하고 진행하시는 거예요.
누가 우승 있어요?
칠 파켓, flop 세 장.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나, 맞은 게 저는 칠 원이니까 제가 이기고 있는 거고요. 턴. 아직도 턴까지는 제가 이기고 river 다섯 번째. 그다음에 여기는 삼 원이고요. 저는 칠 원이기 때문에 칠이 제가 이긴 거예요. 그러면 이 칩은 제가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블라인드라고 해가지고 딜러 버튼 기준으로 이제 옆 사람이 small blind, big blind를 내요. 처음부터 시작할 때는 small 천, 이천 big blind. 그리고 한 판이 끝나면 옮겨가지고 여기가 천, 여기가 이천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
그냥 해보면 돼.
지금 small blind, big blind 나올게요. Small blind 삼천, big blind 육천.
육천도 육천.
이게 오천 칠.
육천 나오면 돼, 육천.
네. 네. 선 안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블라인드 나온 상태에서 카드 던질게요. 카드 보시고 콜은 블라인드 육천.
저 콜.
콜은 육천. 콜이세요. 콜은 육천. 콜이요.
홀덤은 홀덤은 못해요.
콜은 삼천 더. Raise.
제가 못하, 못하긴 하는데, 여기,
Raise 만, 이만 육천으로. 콜은 이만 육천. 이만 더 나오시면 돼요.
네가 카드가 중간에 너무해.
빨간색 두 개. 네. 콜은 이만 더 나올게요.
나 근데 내가 딸 것 같아.
네. 콜은 이만 더.
내 돈이 아니어가지고 카드는 진짜.
콜이에요.
여기서 누가 더 raise를 걸 수 있죠?
네, flop 세 장이 깔리고 check raise 올인. 올인 이만 이천, call은 이만 이천,
안 해봐.
call 이만 이천이요.
떤다 뜨기 하여튼 어찌
올인이요. call은 이만 이천, call이요.
어찌 또 해야지. 또 상빈이 거 나온다 막 또 난리 났다 또.
만 팔천 사이드네요. 만 팔천이 사이드고요. 올인 되신 분이 메인이에요. 메인 사이드 베팅이 세 분 남으셨어요.
내 거 같아.
네, 두 분. Check raise. 베팅 두 분 남으셨어요.
어, 삼 있는 사람 이겨. 너 삼 있으면 올인해도 돼.
액션. 체크 또는 raise 가능하세요? Check. Check raise.
삼만.
Raise 삼만, call은 올인.
아니라면 또 여기.
Fold 하시려면 카드 던지시면 돼요. 네, fold. 삼만 들어가시고 나머지 카드 오픈할게요. River 깔기 전에 카드 오픈할게요. 잭 포켓. 현재 잭 full house겠네요. 여기는 삼 full house. 나시.
카 마마 나오면 돼.
역전이 된 거, 야, 상황이에요. 역전 상황. Full house, 마 full house. 그러면은 사이드 줄 건가요? 네. 이제 나머지 사이드는 잭 full house.
카마 나오면.
이거 잘, 잘 찍었는데 짠 거 같이 full house로 나왔다. <laughs>
아, 저 알죠? 저 카, 카마다. 아니,
예, 멋있었어.
이게 뭔가 짠 거 같이 full house가 세 명이 나와버렸다.
내 돈이 아니야.
역전까지.
여기, 여기,
됐나요?
네.
여기.
끝.
근데